이번 삼일절, 삼일절 구국 기도회와 태극기 집회입니다. 왜냐하면 그 집회에 대해서 저도 놀랐어요. 이 정도일 줄 몰랐는데 케이비에스를 비롯해서 여러분 정직한 보도를 한 공영방송, 공중파 방송이 단 한 곳도 없어요. 단 한 곳도 없습니다. 단지 변누리, 변두리 힘없는 인터넷 우파 신민들, 신문들이나 여러분 보도를 했을 뿐입니다. 이것은 그들이 어, 완전히 방송과 언론을 장악하고 있다는 증거죠. 그리고 언론의 자유가 없다는 증거예요. 그렇다면 생각해 보세요. 언론의 자유가 없는 민주화가 있습니까? 언론의 자유가 없는 민주화가 존재할 수 있습니까? 그들이 말한 민주화는 이름뿐이었어요. 그들은 이 나라를 민주화로 만든 것이 아니었어요. 그들은 정말 이 나라를 민주주의로 만들어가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언론의 자유가 없는데 어떻게 민주주의라고 할 수 있겠어요? 그러므로 민주화, 민주화하면서 한 것은 진짜 민주화 운동이 아니라는 것이 이번 일로 백 퍼센트 저는 드러났다고 생각합니다.